육상 선수에서 권투 선수로 또 국가대표팀에서 다시 프로 복서로도 성공을 했는데요. 고바야시 선수를 상대로 또 2차 방어전을 치르게 됩니다.
네.
말 그대로 문성길 선수의 이 소나기 펀치가 정말 시원했거든요. 바로 그 장면 함께 보실게요.
WBA 주니어 밴텀급 챔피언 문성길.
WBA 밴텀급 챔피언 문성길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8전 8승 7KO의 전적입니다. 2차 방어에 나서는 문성길 챔피언입니다.
53kg 200g 고바야시 치아키.
문성길 챔피언에 도전하는 고바야시 지아키 17전 14승 3패 5KO WBA 밴텀급 6위에 올라 있습니다. 1회전 시작되겠습니다. 자기 트레이너의 주먹을 힘껏 치고 나오는 고바야시, 그리고 문성길 선수 1회전 경기입니다. 네, 밀고 들어오는 고바야시 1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문성길 선수가 힘이 들어가나요?
네, 이번에는 문성길 선수 맞았죠?
네.
저런 거는 안 좋죠.
휘둘르다가 맞았는데요.
들어오면서 네. 근데 네, 스트레이트. 네, 연타였습니다.
역시 문성길 선수의 주먹에는 주춤거려지는군요.
네, 장군 멍군입니다. 한번 맞고 한번 때리고. 아마 문성길 선수도 깜짝 놀랐었을 거예요.
네.
맞을 때는요. 그런 것 때문에 수비 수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문성길 선수에게. 아, 네. 아, 이번에 네.
막 휘두르죠? 네.
그렇죠. 맞받아치죠?
그러니까 이 선수는 모험을 걸 거예요.
네.
틀림없이 예상됐던 바대로 이 선수가 나옵니다.
근데 문성길 선수가 이런 것을 자꾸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나기는 피하겠다는 의도죠.
네.
흥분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이 고바야시 선수가 숙이기 때문에 문성길이 이 머리 그 부딪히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만일의 경우 고의적인 버팅이 아니더라도 우연한 버팅이라도 3회전 2회 이내에서 그런 상황으로 경기가 중단이 되면 노게임입니다.
네. 네. 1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칠죠.
네, 거칠게 나오는 고바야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클린치 된 다음에 떨어질 때도 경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너무 컸나요, 문성길이?
네, 지금 상대 선수의 의도를 한번 깨트려 보겠다는 생각 같은데요.
네. 1회전 끝났습니다. 대전입니다.
예, 2회전에서 맞서겠습니다.
첫 라운드에는 아주 재밌는 호각이었어요.
예,
네, 그만큼 이제
2회전입니다. WBA 밴텀급 타이틀전 챔피언인 문성길 선수와 도전자인 일본의 고바야시 선수의 경기입니다. 왼주먹 얻어맞았던 고바야시. 그러나 역습으로 나오는 고바야시. 아, 고바야시가 한 번 맞았는데도 주춤하더니 역습으로 나오는군요. 네, 옆구리를 치는 고바야시. 아주 거칠게 나옵니다. 이 고바야시 선수가. 네, 오른주먹.
네, 저런 건 참 연타가 아쉬웠죠?
네, 고바야시 선수도 문성길 선수의 주먹이 아, 맵구나 하는 것을 아마 느낄 정도의 그런 주먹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마구잡이로 휘두르고 있거든요.
네.
저것은 피해야 되겠죠?
네. 그 문성길 선수가 들어가다가 저거에 걸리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
네, 저렇게 보지 않고 휘두르는 마구잡이 주먹, 저걸 경계해야 되죠.
그렇죠. 예. 그러나 오늘은 아주 문성길 선수가 침착하게 잘 그 운영을 합니다, 경기를.
네, 선제 공격 좋았죠?
네. 네.
이 선수는 그냥 마구잡이로 휘둘러요.
네, 스트레이트. 네. 그럼 비틀거리는 고바야시. 아주 결사적으로 끌어안는군요.
기회를 잡았는데요.
네. 문성길 선수가 경기를 끝내야겠다는 그런 그 욕심을 냈었는데 아주 결사적으로 끌어안고 말았습니다. 네. 문성길 잘 싸웁니다. 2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로 밀고 들어오는 고바야시입니다.
이제 그뿐만이 아니고요.
예.
떨어질 때에 아주 재빠르게 역습을 시도하는 것이 돋보이고 있어요. 그건 경계를 해야 됩니다.
네. 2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좋았어요.
네, 왼주먹.
너무 커요.
네.
후속타가 조금 가볍게 맞춰줬으면 이거를 받아쳤어야 되는데요.
자, 보지 않고, 그렇죠. 보지 않고 휘두르는 거.
네. 너무 커요. 조금 가볍게 해줬으면 참 좋겠는데요.
네. 그렇죠.
바로 저거죠? 네.
네. 너무 많이 숙입니다, 이 고바야시가. 그렇죠?
네.
주심이 이런 건 그 주의를 좀 한번 줄만도 합니다.
제대로 맥혔어요, 이제.
네.
자, 여기서 어떻게 경기 운영을 펼칠지요.
네. 아, 역습으로 나옵니다. 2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대전입니다. 예, 꽉 차다시피 한 그 대전의 권투 팬들이 정말 열광을 합니다.
네, 그만큼 문성길 선수가 호쾌하게 잘 싸워주고 있죠.
네.
네.
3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WBA 밴텀급 타이틀전 챔피언인 네, 밀고 들어오는 문성길.
조금 이제 저 받고 들어오는 거 저거 조심해야죠.
그렇죠. 머리로 받으면서 그 끌어안잖아요.
다가서고 있는 문성길입니다.
때리고 잘 빠졌죠? 네.
네, 스트레이트 문성길.
참 이 고바야시 선수 저항이 아주 무서워요.
네,
가볍게 볼 상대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네, 멀리서 휘두르고 나오는 저런 주먹. 이제 그 문성길 선수가 공격을 하면 너무 허리를 숙이거든요. 고바야시가 주심이 한 번쯤 그 주의를 걸어줄 만한데 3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왼주먹 문성길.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내미는 문성길.
저는 고바야시 선수가 저항하는데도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왼주먹. 네, 받아치는 고바야시. 아주 간헐적으로 고바야시의 그 눈 감고 휘두르는 주먹, 그 무섭습니다.
저런 것은 심판이요.
네, 네, 문성길 선수.
네. 마우스피스가 빠졌죠?
네, 빠졌습니다. 문성길 선수의 공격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저항하고 있는 고바야시. 맞으면서도 저항합니다. 주먹 나오는 거 보세요.
그렇죠. 이제 저 선수는 저것밖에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네, 숙이고 있다 일어나면서 주먹 휘두르는 고바야시.
문성길 선수가 약삭 빠르게 경기 운영을 잘하고 있어요.
네, 스트레이트 아래 위를 공격하는 문성길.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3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대전입니다. 아주 3회전에서는 불꽃 튀는 접전이었습니다.
네, 문성길 선수가 다운만 빼앗지 못했을 뿐이지 적어도 2점 정도 차이는 날 정도의 점수 차였어요.
네, 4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WBA 밴텀급 타이틀전 챔피언인 문성길 선수와 도전자인 고바야시 선수의 경기입니다.
고바야시 선수의 왼손 눈두덩은 벌써 보르죠.
계속 밀고 들어가고 있는 문성길. 네. 아, 이렇게 받아치는 주먹.
네, 저런
이거는 문성길이 조심해야 됩니다.
경계를 해야 돼요.
네.
네.
2판 4판으로 밀고 들어올 때 걸리면은 곤란합니다.
저것이 바로 모험이라고 그러는 거죠.
네. 뒤로 또 물러서는 고바야시.
네, 견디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자, 한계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서도 간헐적으로 주먹이 나오죠. 참 대단합니다. 고바야시 선수. 어퍼컷 문성길. 스트레이트는 빗나갔습니다.
들락날락 해줘야죠, 여기서요.
네.
아주 잘 싸웁니다. 문성길 선수.
뭐 조금도 느껴지지 않는군요.
네. 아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그러나 아주 있는 힘을 다해서 저항을 하는 고바야시입니다. 고바야시의 정신력이 대단하죠.
정신력으로 견디는 거죠.
다시 역습 고바야시.
저렇게 수그리는 걸 왜 주심이 말을 안 하는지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네. 왼쪽 스트레이트. 오른주먹은 빗나갔습니다. 다시 뒤로 물러서는 고바야시.
사이드 스텝을 밟으면서 공격을 해줬으면 하는 아쉬움도 좀 남죠.
네. 문성길 선수의 공격이 지칠 줄 모릅니다.
이제 그만큼 로드 워크랄까 기초 운동을 열심히 한 그 증거죠.
그렇죠. 연습을 많이 했다는 얘기죠.
네.
네, 스트레이트. 웬만한 선수 같으면은 때리다가 지쳐서 제풀에 물러설 텐데 아주 계속해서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4회전 끝났습니다. 아주 4회전에서 고바야시가 혼쭐이 났습니다.
네.
그런데 고바야시의 맷집이 대단합니다.
문제는 고바야시의 맷집도 맷집입니다만은
네, 옆구리 공격하는 문성길. 5회 시작하자마자 맹공격을 퍼붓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WBA 밴텀급 타이틀전 챔피언 문성길, 도전자 일본의 고바야시. 왼주먹. 근데 그 뚝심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무서운 뚝심입니다. 그리고 저렇게 맷집이 좋을 수도 없죠.
네. 그 연타 옆구리 아래 위를 참 많이 맞았는데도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하면서 다시 살아나는 고바야시입니다.
뭐 저런 거는 완전히 샌드백을 치는 것 같은 건데요.
네.
예, 보세요.
네.
바로 저런 게 이제 주춤거린다는 거죠.
그렇죠.
예.
문성길이 마음 놓고 들어가다가 그 역습에 한번 걸렸죠.
예. 완전히 걸렸어요.
네.
예.
네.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고바야시. 그러나 다시 역습으로 나오는 고바야시.
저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 고개를 숙이는 거, 저렇게 맷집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네. 다리는 많이 풀렸습니다. 뒤로 물러서는 고바야시. 저런 자세에서도 다시 역습의 주먹이 나오거든요. 저 보세요.
그러면서 저 체중을 얹히는 저 갈풀 같은 주먹 보세요.
네. 네. 그렇죠.
예, 대단한 저력이에요.
네. 네. 문성길 숨쉴 여유를 주지 않고 공격을 퍼붓고 있는 문성길 선수입니다. 계속 문성길의 주먹이 비오듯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헐적으로 경기를 중단시키는 주심.
들락날락 거려야죠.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네, 주심이 잘 중단을 했고요.
네.
또 칩색한 측에서도 그 타올을 던졌어요.
네.
경기를 더 이상 속개시킬 필요는 없을 정도의 차이였습니다.
5회 2분 38초에 KO로 이겼습니다.
5회 2분 38초 만에 KO로 고바야시를 눌러 이겨서 2회전 2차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우선 문성길 선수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2차 방어를 이제 통쾌한 KO로 물리쳤는데 웬만한 선수 같으면 아마 그렇게 공격을 하다가 제풀에 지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문성길 선수는 어땠어요?
그래서 제가 체력에는 어느 정도 자신 있고 훈련량이 많았기 때문에 뭐 체력에는 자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적극적인 공격 자세로 나갔었고 또 상대 선수도 굉장히 힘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 강공을 펴다가 좀 힘에 그 안배를 못할 것 같으면은 그 약간의 이제 아웃으로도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하니까 공격을 하니까 상대 선수가 위축된 감이 있었기 때문에 끈기 있게 몰아붙였습니다.
네, 이렇게 세계 정상을 지킨다는 건 어려운 거죠.
네, 생각하는 것보다는 극히 힘들고 또 시합이 끝나면 휴가가 주어집니다만은 휴가는 금방 가고 또 강훈련을 시작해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2차 방어전 함께 했습니다. 이 고바야시 선수 역시 이 기량 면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선수임이 분명합니다만 참 참을성이 좋아요.
아우, 저 고개가 절레절레.
참 맷집이 정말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네.
1차 방어전에서 이 몬세라트 선수를 만나서 약간의 서두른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2차전 이 고바야시전에서는 확실히 아주 좀 침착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당시 경기 때 이야기를 좀 잠깐 해주실까요?
예, 제가 참 그 선수 아주 징그럽다.
<laughs> 네.
<laughs> 징그럽네요,
그렇게 맞아도 안 떨어지고, 예.
네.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매는 장사 없다 끝내는 이제 무너졌는데, 아, 제가 진짜 맷집 진짜 좋고,
네. 네.
네.
제 주먹이 그렇게 그냥 뭐, 예, 허술한 주먹이 아닌데도 그렇게
돌주먹이잖아요.
그럼요.
네.
네.
맞고도 견디는 거 보면은 정말 맷집 좋고 끈기 있던 선수였다. 이렇게 기억합니다.
예.
네, 이렇게 생각보다 고바야시 선수가 좀 끈질기게 계속해서 다운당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대하면서 좀 문성길 선수께서도 당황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아, 맞아요. 예. 네.
언제 내가 이 선수를 잡을 수 있겠다고 좀 확신이 드셨나요?
예, 제가 사실 그렇게 막 많이 강펀치를 날렸는데도 막 계속 떨어지지 않고 <laughs> 달라들어서
네. 네.
예.
좀 당황도 했죠. 그래도 뭐 저는 체력은 뭐 있었고 주먹이라든가 체력이 뭐 연습량이 많았었기 때문에 저는 뭐 자신 있었습니다.
네.
예.
끝까지 한번 가보자 하셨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군요. 이 기싸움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 프로그램 촬영 전에 참 일찍 만나서 이 문성길 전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기싸움 전에 눈싸움도 하잖아요?
네네네.
예,
네.
그렇죠.
눈싸움에서도 한 번도 져보신 적이 없다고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
예.
이야기를 저희 주셨잖아요. 예.
저는 항상 링에 올라 아마추어 때부터 프로 할 때까지 항상 눈싸움을 합니다.
<laughs>
저는.
예.
네, 네.
링에 올라가면은 상대 선수하고 눈싸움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끝까지 봅니다.
네.
어떤 선수들은 끝까지 눈싸움 하는 선수도 있는가 반면에 대부분 눈을 싸움하다가 대부분 땅을 밟은 선수들이 많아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또 가끔 끝까지 주심이 말릴 때까지 눈싸움 하는 경우도 있고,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눈싸움을 이긴다고 해서 이기는 건 아니지만은
네.
<laughs>
정신 자세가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항상 저는 눈싸움에서는 지지 않아요. 예.
참 그때 심정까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보시니까 또 예전 경기를 직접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네.
예전에 정말 그 시합했던 그런 기억들이 정말 새록새록 되살아나고,
그렇죠. <laughs>
네.
아, 참 새롭습니다.
예.
예.
네.